네, 안녕하세요. 참 좋은 일월의 세 번째 주일 아침, 좋은 아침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마가복음 이제 팔 장으로 넘어가서 일월 세 번째 주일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불게 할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 있느냐? 이르시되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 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아멘. 오늘 저는 주신 말씀을 가지고 일월의 첫 번째, 세 번째 주일 멀리서 온 우리를 위하여, 멀리서 온 우리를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 기적과 의미가 조금 다른 칠병이어, 정확히 말하면 칠병 두어 마리 기적 사건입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육 장의 오병이어와 마가복음 팔 장에 나오는 칠병이어 기적은 방향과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칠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올 한 해, 특별히 일월의 주일 설교의 주제는 올 한 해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우리가 담아서 믿음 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주제를 좀 맞춰봤는데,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멀리서 온 우리를 위하여, 멀리서 왔다라고 하는 의미가 뭐고 또 우리는 어떤 존재인지, 우리 그런 점에서 크게 두 가지 메시지를 여러분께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절절이 중요한 부분들은 제가 설명을 해서 좀 말씀을 풀어드리고, 그리고 하나씩 말씀을 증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큰 무리는 라지 크라우드라고 해가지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큰 무리라고 하지 않고 그냥 사람들입니다.
이방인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 이방인과 유대인 많은 무리들, 이 사람들이요, 어떻다고요? 상태가 먹을 게 없대요. 사람에게 있어서 먹을 게 없는 것만큼 불쌍하고 처량할 데가 없지요. 다 있는 것 같은데 세상에 먹을 게 없다는 건 사실 가장 기본도 안 되는 가장 처량한 상태 중에 하나가 먹고 살 길이 막막합니다. 이 먹는다는 말이 나오지요. 근데 먹을 게 없다. 이거는 창세기 사 장 십 절에 나오는 아벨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외친다라고 하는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그 정도로 고통스럽게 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먹을 것이 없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입에 들어가는 음식물만일까요? 아니요. 더 근본적인 것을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서 말하는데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을 먹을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 먹을 것이 없었던 큰 무리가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안심입니다. 먹을 것이 없고 삶의 자리가 가장 절박한 상태에 있을지라도 예수님과 함께 있기에 예수님과 함께 있음에도 가난하다, 그래도 괜찮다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 멀리서 왔다는 것은요, 어떤 의미가 있느냐? 오늘 본문 삼 절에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도 있느니라. 이 멀리서 왔다는 것은 이방 땅을 말합니다. 멀리죠. 하나님과 담쌓고 사는 죄된 백성들, 하나님 없었던 우리의 삶의 상태들은 전부 다 멀리서 온 겁니다. 이렇게 멀리서 온 우리를 위하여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 먹을 말씀이 없는 우리가 다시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먹을 양식, 먹을 진짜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백성들은 모든 게 있는 것 같아도 실제로 있어도 그것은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 올 한 해 하나님 기갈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먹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되시고 여러분의 좌우명이 되셔서 말씀 듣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시는 여러분들 말씀의 복이, 말씀의 풍성함이 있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바랍니다. 어, 이 무리를 향해서 먹을 것이 없어서 주님께서 뭐 하시냐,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셨다고 그랬습니다. 어, 헬라어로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말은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요, 나와 함께 있는 있은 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여전히 먹을 것이 없다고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 불쌍히 여긴다는 말은 오히려 역전적으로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을 통하여 모든 은혜가 시작되고 모든 기적이 출발하고 예수의 십자가 구원이 시작되는 곳, 그게 바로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인간의 극한 상황들, 바로 그것을 말하겠지요. 사흘이나 지났다는 말은 뭐냐 하면 이 사흘은 성경적으로 봤을 때 모리아 땅으로 이삭을 데리고 갔던 아브라함의 사흘이었습니다. 그리고 물고기 뱃속의 요나의 사흘이었어요. 그렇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사람을 시험하는 수, 그게 사흘입니다. 근데 사흘이 지났으니까 어떤 게 된 거예요? 죽음이 끝, 절망이 끝났다는 얘기, 이제는 새 희망과 새 역사가 시작된다는 이야기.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이제 시작될 것이다. 새로운 날을 시작하게 될 것이니 기대하라. 사흘이 지났으니 그러나 먹을 것이 없는 게 아니고 이제 진짜 먹을 것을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먹여 주십니다. 그래서 삼 절에 멀리서 온 사람도 있다. 이 멀리서 온 이방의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을 알기 전 우리, 말씀을 먹기 전 우리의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에도 보면요, 사도 바울은 이 멀리서 왔다는 표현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멀리 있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과 가까이 있는 그런 복된 한 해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잘못된 구원관이 있어서 율법을 지키면 그들이 구원을 얻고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선민이기 때문에 당연한 구원이 될 거라고 착각했던 것을 예수님께서 교정하시는 거예요. 뭐로? 예수님의 진짜 구원관은 그리스도의 피다. 진정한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양식, 저 천국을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첫 번째 메시지 기억합시다. 먹을 말씀, 먹을 양식을 계속해서 풍성히 먹고 입고 마시는 그런 한 해, 말씀이 풍성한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 그 유명한 넘볼로지라고 하는 수비학이라는 그 내용이 나오는데 이건 뭐 숫자가 가진 의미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마태복음 육 장에, 아, 마가복음 육 장에 나오는 오병이어 기적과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마가복음 팔 장의 칠병이어 기적은 의미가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결론이기도 한데요.
마가복음 육 장에 나오는 오병이어는요, 유대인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칠 장에, 팔 장에 나오는 칠병이어는 이방인들을 향한 선교적 메시지가 됩니다. 왜냐하면 숫자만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칠이라는 숫자 있죠. 일곱이라고 하는 이 숫자를 얘기할 때 보통 우리나라는 행운의 칠, 럭키 세븐 보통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칠은 의미가 조금 달라요. 왜냐하면 칠은 삼 더하기 사를 칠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오. 여러분 오. 한국적으로 오가 뭐예요? 뭐 오지선다인가요? 아니면 오거리를 말하나요? 좀 독특하죠. 근데 오는 뭐냐 하면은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들에게는 모세 오경입니다. 그러니까 오병이어 기적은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을 위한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칠병이어는 조금 달라요. 칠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시험의 숫자인 삼을 먼저 얘기할 수 있고 거기다가 사를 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칠은 뭐예요? 사는 네 가지 방향인 동서남북, 그러니까 세상 전체를 가리키는 숫자고, 그 다음에 삼이 뭡니까? 절망의 숫자이면서 삼위의 하나님, 삼위의 하나님께서 온 사방을 통치하시고 경영하신다는, 그래서 칠은요 완전수가 됩니다. 하나님이 온 땅을 통치하시는 칠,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칠병이어는 이제는 유대인들에게 국한된 복음의 메시지가 아니고 이방인들을 향하신 선교적 메시지로서 칠병이어 기적을 오늘 여러분께 소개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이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의미에서 세상 모든 민족을 칠십 민족, 칠십 개 국가로 성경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 칠십 인을 세우사 각 동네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겠어요? 증인 칠십 명으로 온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을 충만하게 전파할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칠이라고 하는 숫자는 온 세상, 전 세계를 가리키는 숫자. 그게 또 다른 칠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런 의미로 이제 넘버로지 수비학이라는 학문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완전수가 되는 칠병이어의 이 이방인을 향한 선교 메시지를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육 절에 보니까요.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자, 이제는 온 이방, 온 세상을 향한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이것은 정확히 말하면 받으사. 받으사 축사하시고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서 이거 부스러뜨리고 찢어가지고 뜯어가지고 무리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두 번째 메시지가 하나 있는데 이게 뭐냐 하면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 받은 것이다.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받은 것이다. 여러분 한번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이 지금 갖고 있는 건강, 여러분이 갖고 있는 돈, 여러분의 어떤 자산, 부동산, 이런 모든 것 누구 거죠? 물론 명의가 여러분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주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을 그렇게 얻을 수 있도록 건강도, 환경도, 가정도 이 모든 것도 다 주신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지요. 우리는 질문을 받을 때 근본적인 부분을 먼저 생각하면서 내가 갖고 태어난 것도 내가 갖고 있는 것도 결코 하나도 내 것이 아님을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 메시지가 뭐라고요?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다. 그래서 성경에 떡 일곱 개를 가지사라는 말을 원어로 풀이해보면 헬라어로는 떡 일곱 개를 받으사, 하나님으로부터 이 떡을 받으사. 결국 영적 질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는데 그것을 우리가 받아서 나누는 것이다. 결국 우리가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은 내가 돕는 게 아니라 어떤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을 조금 더 주신 것을 남게 해주신 것을 어떻게 해요? 나누는 거예요. 하나님 것을 나누는 것이 돕는다라고 사람은 표현을 할 뿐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하나님 거저 받았으니 내가 거저 주기를 원합니다. 그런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뭐였죠? 하나님의 말씀, 정말 먹을 것이 없이 살아가는 기갈이, 기갈이 있는 영혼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히 먹는 건강하고 풍요로운 그런 삶, 말씀의 부요함이, 기도의 부요함이, 예배의 풍성함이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멀리서부터 온 우리를 위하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일월의 세 번째 주일을 맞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정말 멀리서부터 하나님이 없이 이제는 살다가 그리스도의 피로 멀리 있던 우리가 가까워졌음을 고백하며 오늘도 칠병이어 기적을 통해 이방인을 향한 선교적 메시지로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가장 풍요롭게 먹어야 될 말씀의 양식, 기도의 양식, 예배의 양식이 풍성한, 찬양과 감사의 양식이 풍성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불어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조금 더 남게 주신 것들을 넉넉한 마음으로 더 많이 나눌 수 있는 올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귀한 주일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계속되어지는 마가복음 팔 장 중간 부분을 갖고 여러분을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